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문제 난이도가 상당한 문제입니다. 변화, 모든 변화가 궁금하신 분은 링크 참고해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문제 흑의 첫 수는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정답인데요. 자, 먹여쳤을 때 궁도를 넓히면 단수치고 내려서면서 백도를 잡을 수가 있겠죠. 네, 변화가 어렵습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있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가만히 집 모양을 없앤다면 마찬가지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럼 백의 가장 까다로운 버팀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 귀 쪽을 잇는 수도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수는 백의 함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가만히 늘고 들어가는 거는 단수치고 단수치면서 살아가 버리겠죠. 자, 하지만 흑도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좋은데요. 때릴 수밖에 없을 때 네, 올라서고요. 자, 궁도를 넓힐 수는 있지만 단수치고 이을 때 잇게 된다면 백을 양자충으로 잡을 수 있는 변화였습니다.